용콩? 아.
<laughs> 별콩 별콩 문엔
용콩. 선라이즈의 숨겨진 찾아라.
보물을 찾아라. 이거 처음에 안 보여주기로 했잖아.
<laughs>
근데 바로 막 용콩 <laughs> 자기가 보여주지 말자 처음에 이래놓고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니요. 왜요? 왜요?
네, 이거 읽어봤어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네, 오랜만에 저희 용콩별콩, 별콩용콩, 문앤 선라이즈가 이렇게, 잠깐만, 못생긴 솔라.
네. 왜? 못 땡기네.
<laughs> 뭐야?
<laughs>
<laughs> 왜?
잠깐만. 뭐라고? 다 같이 1, 2, 뉴욕!
뉴욕! 네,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요.
네. 네.
사실은 저희가 온 이유가 있어요.
네.
뭐냐면은 이번에 저희가 뉴욕에 나오잖아요.
뉴
뉴욕에 숨겨진 찾아라.
보물을 찾아라. 찾아라.
네, 이렇게 숨겨진 보물을 찾아라 이벤트가 있어서 저희가 이렇게 자다가 안 일어났습니다.
네.
저 아까 아침부터 일어나 있었어요, 여러분.
<laughs>
네.
자다가 일어났대요?
<laughs> 자다 일어났냐고 하시는데 아까 아침부터 일어났었어요, 저는. 네.
새로운 욕.
네, 무튼 뉴욕 새로운 욕, 뉴, 욕.
뉴욕. 뉴욕.
네, 보물이 뭔지 궁금하시죠, 여러분?
R을 붙여야 돼.
뭐냐면, 자, 네, 저희가 이제 좀 있으면 12시죠.
네. 자, 보물을 찾아. 오, 이렇게 잘 보인다. 아, 그쵸.
12시에 이제 저희가 뉴욕이라는 곡이 나와요.
<gasps> 얼마 안 남았네요. 네.
뉴욕이라는 곡이 나오는데 거기 발매 기념으로 숨겨진 맘무 코드를 찾아라라는 이벤트를 엽니다. 저희가.
오, 맘무 코드를 찾아라.
네, 숨겨진 맘무 코드를 찾아라.
찾아라.
이 이벤트로 이제 말할 것 같으면 저희가 뉴욕 이제 발매를 하고 이제 맘무 코드를 세 가지가 있어요. 맘무 코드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의 비밀을 찾는 우리
응. 10명 무무에게.
10분에게 저희가 마마무의 친필 사인이 담긴 뉴욕 미공개 사진을 증정합니다.
오, 미공개 사진.
저희가 이제 뉴욕으로는 이제 뭐 크게 활동이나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저희도 많이 아쉽고 뭔가 아쉬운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이제 저희 소리가 또 안 들린다고 하시는데.
소리가 안 들려요? 우리 되게 크게 얘기하고 있는데.
네. 저희가 그래서 10분에게 친필 사인이 담긴 뉴욕 미공개 사진 10장이 아니라 미공개 사진을 이제 증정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laughs> 네. 그럼 이벤트 뭐예요? 이벤트가 뭔지.
네, 이벤트가 뭐냐면 이제 저희가 웹 자켓,
응. 응.
그리고 뮤직비디오, 그리고 음원 이렇게 세 가지 안에, 이 세 가지 안에 저희가 비밀이 숨어져 있어요.
응. 응. 응.
궁금하시죠, 여러분? 어떤 건지 궁금하시죠? 자, 세 가지 웹자켓, 뮤직비디오, 음원 이 세 가지 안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비밀을 찾으셔서 저희 어디로 찾은 걸 올리시면 되냐면
맘무 코드?
맘무 코드를 찾아라 라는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코드를 찾아라 게시판.
저희 카페 이제 게시판에 비밀 댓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이 비밀 댓글 꼭 비밀 댓글로 올리셔야 돼요.
맞아요. 다른 사람이 뺏어갈 수도 있어요.
네. 뉴욕 음원이 언제 나오냐면 저희 곧 12시에 음원이 나옵니다.
네.
웹자켓이 뭐냐면은 이제 웹자켓이 뭐예요 하시는 분인데 이제 인터넷에 보면 그 음악 사이트 가면은 이렇게 사진 있잖아요.
자켓. 이렇게 뜨죠?
최신 음악 보면은 이 자켓 사진 있죠. 노래 들어가기 전에 그 앨범 딱 누를 때 그 사진.
네.
거기에 저희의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거기랑 음원, 노래 안에 숨어져 있고 뮤직비디오 안에 숨어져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죠. 이
그래서 이게 이제 웹 자켓이에요. 근데 이제 뮤직, 이건 이제 저희
유닛곡이고요.
유닛곡이고 이제
유닛곡.
이번에 이제 12시에 나오는 곡에도 숨겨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이벤트는요, 12시, 이제 한 4시간 남았나요? 5시간?
몇 시간 반?
이제 12시부터, 그러니까 23일,
23일이요?
23일, 아, 20, 아, 죄송합니다.
야.
21일 12시 0000시부터
나 공개된 거부터
23일,
0000 시간까지.
네, 23일 0000시까지. 그래서 올려주시면 되고요.
정답 발표는 그럼 언제 하는 거예요?
정답 발표는 23일 0000시 마감되자마자 저희가 이벤트 공지에 이제 답을 올려드립니다.
아, 딱 마감되는 때 맞아 바로. 그러면 당첨자 발표는요?
당첨자 발표는요, 23일 저녁 6시에 저희가 이벤트 공지 그 게시판에 당첨자를 이제 발표할 예정이고요.
네, 당첨자 발표는요? 네.
다시 한번 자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어렵죠? 어려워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네.
저희가 12시 지금으로부터
자, 네. 제가 그러면은 쉽게 얘기해 줄게요. 자, 이벤트 참여 기간이 언제라고요?
21일, 그러니까 오늘 12시부터 저녁 12시부터 23일 저녁 12시까지예요.
네. 그럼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저희 카페에 오시면은 안 보이네.
그냥 요대로 읽어주실 수 있어요?
네, 네.
<laughs> 자, 이벤트, 네.
참여 방법은요, 저희 뉴욕, 이번에 12시에 나오는 뉴욕 이 뉴욕 웹 자켓, 앨범 그 자켓 말하는 거고요. 그 자켓, 음원, 뮤직비디오 이 세 가지 안에 저희의
맘무 코드의 답을.
비밀스러운 뭔가가 있어요. 그런데 그 비밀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안에 있으니까 이 세 가지 안에서 찾으시면 그거를 카페에 저희 이벤트 공지하는 게시판이 있을 거예요.
게시판.
거기에 비밀 댓글로,
비밀 댓글입니다.
네, 비밀 댓글로 이 세 가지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23일 저녁 12시에 정답을 발표를 하고 저녁 6시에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이 당첨자 발표를 해서 당첨되신 10분에게 저희가 뉴욕 미공개 사진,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뉴욕 미공개 사진을 드리죠.
네. <laughs> 지금 잘 이제 이렇게 계속 얘기하니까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 공식 카페에 이제 공지사항으로 이제 다 올라가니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거기 오셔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이벤트 내용을 그 공지사항을 보면서 더 자세히 알 수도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런 이벤트, 맘무 코드를 찾아라라는 이제 이번 뉴욕 나올 때 이제 저희가 하는 이벤트가 요런 게 있어서 저희 용콩별콩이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왔고요.
네.
이제 또 저희가 진짜로 12시 되면은 뉴욕이라는 곡이 나오잖아요. 이 곡이 참
What's up?
뉴욕!
오케이.
네.
뉴욕.
뉴욕. 네. 네, 뉴욕이 어쨌든 나오는데요.
네.
여러분들이 이제 이 노래가
네. 다리 조심.
어떻게 보면은 좀 저희가 다음에 또 이제 열심히 노래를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네.
나오기 전에 뭔가 여러분들, 어이구, 오토바이 소리가 크네.
네.
네. 나오기 전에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시동? 시동을 거는.
오토.
방금 오토바이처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콘서트 때부터 시작이 됐어요. 콘서트 때부터 콘서트에 이어서 콘서트 때 발표했던 저 유닛곡도 나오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뉴욕이라는 신곡도 나오고, 이제 또 빡!
유닛곡들.
네.
<laughs> 뭐요, 뭐.
무무랑 나만 아는 그거.
<laughs> 용무비야?
어? 그건 하지 마. 그건 하지 마. 제발 부탁이니까.
아, 빨리 한번 해줘. 그냥.
네.
솔무비.
솔무비.
<laughs> 이거 해줘.
<laughs> 안 돼.
빨리. 빨리. 와, 언니 눈 이만해.
네, 딱 말해주시네요. 저희 옷도 뉴욕입니다. 네.
<laughs>
<laughs>
여러분, 그래서
네.
치댄다가 뭐야?
치댄다가 뭐예요? 이렇게 막 치댄다 이건가? 이렇게? 헉, 뭐예요 언니? <laughs> 치댄다가 뭐지?
네. 어쨌든 저희가 뉴욕은요.
아니야, 내가 더 커요. 앉은 키가.
네, 뉴욕은요.
네.
이 뉴욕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쵸. 아, 막 요번에 티저도 공개되면서
맞아요. 아, 방송에 여러분 보셨나요?
프로그램 끝나고 나왔더라고요. 아, 치근덕거린다. 그래서 이렇게 달라붙는다.
야, 그래, 치근덕대지 좀 마라. 침 나와.
<laughs> 침 확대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요구르트 먹었더니 침 나오네.
<laughs> 이거 약간
<laughs> 앵긴다. <laughs> 앵긴다.
아, 맞아요. 여튼 티저 나오고 이제 프로그램 끝나고 이제 나왔잖아요.
네.
두 번이 나왔더라고요.
네네네. 뮤직비디오가 이제 방송에서 잠깐 나왔는데,
두 번이 나왔어요. 후렴과 랩 부분이 나왔더라고요. 어땠어요, 보고선?
네. 저는 사실 하나밖에 못 봤거든요.
그래요?
근데 아, 네.
그러면은 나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와, 가고 있는 거야?
<laughs>
귀여워. 오케이. <laughs> 귀여워. 더 귀엽게 가봐. 자, 시작. 아깝게 더 귀여워.
네, 그래서요.
아, 그거 실수네요. 실수는 아닌 것 같아요. 방송이니까 뮤직비디오가 공개되기 전에 뮤비가 나오니까 다들 이제 무무들이 약간 무리둥절? 뭐야? 이렇게 된 것 같은데.
홍보죠.
아, 홍보죠, 홍보.
네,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뉴욕에 이제 활동을 뉴욕으로는 저희가 안 하잖아요. 활동 안 하잖아요. 맞잖아요. 왜 동공지진이야?
<laughs> 아니, 언니가 맞잖아요.
<laughs> 아니, 놀래라.
이렇게. 네, 활동은 안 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이제 뭔가 아쉬운 마음도 있고, 하지만 저희가 이제 또 다음에 열심히 또 준비하는 게 있기 때문에, 네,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타이틀곡 스포해주세요.
그렇죠. 그 곡을 위해서.
안 돼요. <laughs> 갈게.
<laughs> 더 빨리 가. <laughs> 이번엔 더 빨리. <laughs> 아, 빨라진 거야?
<laughs> 네.
오케이. 귀엽네.
아, 그래서 마침 나왔네요. 단발머리 어떻게 됐냐.
아, 맞아요.
궁금한 게 여러 개가 있어요. 뉴욕에 이제 그 잠깐 나온 뮤비에서 이제 궁금하신 게,
아, 티저 틀어드릴까요?
네,
티저가 짧고 굵네요.
네,
네.
제가 단발을 한 이유를 많이 궁금해 하세요.
처음이자 마지막이고요.
저는 반대 의견에서 썼습니다.
<laughs> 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 머리를 해봤어요, 저도. 근데 정말 처음이자 마지막 머리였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다음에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요. 저도 제가 그 말 하려 그랬어요.
<laughs>
제가 그 말 하려 그랬어요.
이렇게 긴 머리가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네, <laughs> 제가 그 말 하려 그랬으니까 그 입 다무세요. <laughs> 그 입 여무세요. 네. <laughs> 네. 이거 저도 처음이자 네, 안 하겠습니다.
단발하지 마요.
여러분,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네.
아, 그 사진 공개하고 싶네 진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제가 네, 안 자를 거예요.
<laughs> 단발 사진.
여러분. <laughs> 걱정하시지 마세요. 네, 저도 눈이 있는데. <laughs> 저도 눈이 있답니다. 눈.
아니, 그 사진 잠깐만.
네.
얘기하고 계세요. 제가 사진을 <laughs>
이제 제가 이렇게 초코송이 머리를 <laughs> 초코송이 머리를 했어요.
무섭구나. <laughs> 언니 무섭구나.
근데 그건 하지 마. 초코송이 머리를 했거든요. 근데 역시 난 이건 아니다.
근데 보이나?
이 사진은 되게 잘 나왔다.
<laughs> 보이나?
좀 확대해봐봐.
잘 안 나온다. 제가 찍어준 건데 되게 잘 찍었죠?
네,
되게 잘 찍었죠. 근데 아까 말씀하고 계세요.
네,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은 이제 이번에 뉴욕이라는 곡이 나오면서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이제 어떤 컨셉으로 할까 이제 하다가 좀 파격적인, 그러니까 저희가 이번에 좀 약간 보셨다시피 굉장히 센 컨셉도 하고, 아까 화장도 좀 다른 스타일로 하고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제 회사에서 저한테 이제 제가 너무 좀 어떻게 보면 멤버들 사이에서는 제가 제일 스타일 변화가 좀 없었다 보니까
좀 파격적인, 맞아요. 네. 그쵸. 진짜 미세하게 있긴 했지만 보이진 않았던 거죠.
네, 그래서 뭔가를 해봤으면 좋겠다.
네.
근데 너 단발 해볼래? 그래서 단발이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러니까 제 모습을 못 봤으니까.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저도 제 모습을 못 봤잖아요.
난 그 얘기 처음 들어. 언니가 추천했다고 들었는데. <laughs> 저 단발해볼까요? <laughs> 이랬다고 들었는데.
그랬니?
약간 말이 달라졌다. 뭐 회사에서 이렇게 한 것처럼.
<laughs> 아니, 아니야.
<laughs> 언니 의견이라고 들었어, 나는.
내 의견이었나 봐. 미안해. 아니, 아니. 나 진짜 헷갈렸어. 헷갈렸어. 아니, 근데, 아니, 처음에는 이제 그 얘기를 했어. 진짜로. <laughs> 믿어줘. <laughs> 진짜야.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이제, 그냥, 해볼래? 그냥, 근데 나는, 괜찮을 것 같은데. 나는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단발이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지. 그래서 했어.
제 생각에는 이건 되게 거짓 방송인 것 같고요.
단발을 했어요.
여러분들 <laughs> 영선이 거짓말은 안 돼요.
단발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언니가 예전부터 약간 언니가 예전부터 이제 단발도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잖아요.
살짝 거짓말이 있었네요. 있었지.
싹 사라졌죠?
네, 그러니까 단발을 제가 그래서 했어요. 했는데 그 뮤직비디오를 찍는 날에도 저는 결심을 했어요. 아, 이 머리는 처음이자 마지막이다.
근데 제가 그 전에도 뭐라 했잖아요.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예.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아, 화면에선 다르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 자신을.
난 아니라고 얘기했잖아.
예, 아니라고 했죠. 근데 아니었어요. <laughs> 아니었고, 아니었고, 그게 가발인 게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laughs> 살짝은 아닌데. 아, 지금 울고 계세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이제 저희가 음오아이 때 저희 셋이서 이제 썼잖아요, 가발을.
네네네.
언니만 그때 안 썼잖아요. 근데 딱 언니까지 딱 써본 기분이 어때요? 우리는 그때 진짜 머리가 너무 아프고 너무 답답하고 덥고.
아, 나 진짜 머리를 막, 아! 이렇게 긁고 싶었어요. 막, 아, 너무 막 가렵고.
그쵸. 막 이 안에가 가렵죠. 아, 맞아.
막 이래가지고.
안 잘라서 다행이다. <laughs> 진짜랍니다.
네. 무튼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또 궁금해하시는 게 있는데,
네. 그리고 그걸 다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티저나 방송에 이제 프로그램 끝나고 뮤비 공개됐을 때 포장마차에서 와인을 마시고 있다.
네.
웬 막 떡볶이 있고 있는데 왜 거기서 폼을 잡는지.
네네. 와인을 마셨, 왜 마신 거예요?
언니가 마시자며.
어?
언니가 마시자며.
내가 그랬니?
<laughs>
아, 그래? 내가 취해서 그랬나 봐. <laughs> 빨리 말해줘, 너.
내가 그랬니래.
<laughs>
<laughs> 아, 이유는 약간 뉴욕에 온 것처럼. 이게 기사에도 이제 나서 저희가 편하게 말할 수는 있지만 약간 남자친구한테 뉴욕에 갔다고 거짓말을 친 거예요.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 거야. 딴 데서. 근데 뉴욕인 척을 할. 그래서 <laughs> 언니 빨리 패스 패스.
하. <laughs> 뉴욕인 척을 하. 그래, 뭐야.
<laughs> 언니가 먹자 했잖아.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남자친구한테, 아, 나 친구들이랑 뉴욕 갔다 올게 하고서 뻥치고 한국에서 뉴욕인 것처럼 통화할 때 이제 뉴욕인 것처럼 하고 친구들 한국에서
거기까지. <laughs> 거기까지 됐어. <laughs> 오케이. 좋았어. 오. <laughs> 아직 말하고 있는 거지 막. 오케이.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가 포장마차에서 그래서 와인을
거기까지 거기까지. 이렇게 한 거죠 막. 아니 와인 마신데도 다들 막 분위기 막
네. 막 <laughs> 이렇게 마시잖아.
단발 나왔더라고요.
<laughs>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가
여기 용서 언니 남자친구 있냐는데요?
내 남자친구 있잖아요, 옆에.
왜 저래?
<laughs>
<laughs> 왜 저래? 왜 이렇게 허세 가득해? <laughs> 아 진짜 못 봐주겠네. <laughs> 가.
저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남자친구라거든요.
어디서 많이 보는 거 중에?
아, 못 본 거 같은데?
<laughs>
<laughs> 나 기억이 안 나. 느끼병에 걸린 것 같다는데. <laughs> 나 요즘에 안 느끼하지?
<laughs> 별씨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는데요.
왜 그거 안 해? <laughs> 아, 없어?
<laughs> 언니가 대신했잖아.
아, 있어요. 저는 이거 한번 해줘.
싫은데요?
시작.
<laughs> 안 할 거야. 이건 콘서트에서만 보여줬기 때문이죠. <laughs> 됐죠?
<laughs> 내 남자친구는 무무들입니다. 이거 있잖아.
아니야. 제 남자친구는 팬분들입니다.
아,
이거죠. 아, 있어요 해야 돼.
아.
남자친구 있으세요?
있어요.
있어요?
네, 제 남자친구는 팬분들입니다. 팬분들입니다.
언니 이거 하고 싶었구나. <laughs> 언니 솔직히 내 캐릭터 탐났구나.
<laughs> 4개 탐났어, 나 그거.
침 여기까지 튀겨봐.
나 미안해.
<laughs>
<laughs>
용서 언니 무섭대요. <laughs> 어떻게 했길래 무서워. 다시 해봐.
제 남자친구는 팬분들입니다. <laughs> 호러 버전.
욕심용. <laughs> 아, 못 살겠다 진짜.
네.
연기한다래.
아, 여기 글을 읽다가 이렇게.
한번 댓글에 한번 집중을 해볼게요.
네.
아, 맞다. 그리고 이제 지진으로 피해 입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제 그분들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지진에 이제 안전 그런 것도 이제 많이 보시고 좀 대체 그렇게 뭔가 공부도 하시고 좀 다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좀 안전한 곳에서 뭔가 하셨으면 하는 저희의 마음입니다.
네.
그쵸? 피라냐 같대요, 언니. <laughs> 이거였어?
아니, 안 했는데? 그래서 소름이야.
<laughs>
<laughs> 네. 그래서 무튼 저희가 이제 곧 이제 8시네요.
네. <gasps>
이제 8시니까.
손가락 봐요. 되게 조그매요. 와.
이렇게 하니까 길어 보인다.
이렇게 해봐.
네.
자, 그럼 뉴욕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몇 개 받아볼까요?
네.
저희가 네, 답을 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뭔가 해보겠습니다.
궁금하신 거. 네.
왜, 아, 뒤에 누가 보고 있대요.
잠깐 눈 좀 감고 있어.
<laughs>
<laughs>
아, 눈 감으면 감아요?
가끔 감아.
아, 오케이.
아, 저 선생님.
네. 왜 선생님이에요?
언니가 하라고 했잖아요.
무슨 드립이야?
<laughs>
<laughs> 선생님.
제가 이제 휘인이를 코치하죠. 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제가 뭔가 거짓말 치라고 도와줬네요. <laughs> 뉴욕을 가르쳐주잖아요.
그러니까
막 뉴욕에 뉴욕, 뉴욕 막 칠판에 써져 있고.
그죠? 응. 안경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안경이 드릴까요?
네네. 아니요, 안경 쓰시라고요.
<laughs>
<laughs> 잘 어울리니까.
언니도 안경 써봐. 재미없다. 내리자. <laughs>
수치. 수치.
용서 언니 단발 길이는 어느 정도였나요?
이 정도요.
거짓말 그 정도? 이 언니 왜 이렇게 오늘 거짓 방송 많이 해?
<laughs> 아, 이 정도, 이 정도.
<laughs> 나 뭐 이 정도래.
아, 죄송해요. 이 정도였어요. 이 정도였고, 아, 남자가 나오냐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방금.
응.
뉴욕의 남자가.
나오잖아요. 언니. 언니 남장한다며요.
저요?
네.
<laughs> 머리를 짧게 할 뿐이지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뮤비 어디서 찍었냐고 하시는데, 우리 거기서 찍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저는 <laughs> 저 그 여기에 그 생각하고 계세요?
어디더라?
지금 생각 안 나요?
파주.
더 크게.
파주.
이렇게. 저는 여기 댓글에 그게 있더라고요. 답답 랩이랑 이제 뉴욕 랩이랑 똑같은 게 있어요. 일부러 그랬거든요. 그 소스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
이제 음원이 나오면 들어보시면은 아실 수 있어요. 뭔가 스포? 스포 스포? <laughs>
네. 맞아요. 여러분. 진짜 이번 노래 안에 굉장히 여러 가지가 들어있으니까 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맞아요. 뮤직비디오도 재밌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이 저희 맘무 코드를 찾아라 이 세 가지 꼭 찾으셔서 <laughs> 꼭 찾으셔서
응. <laughs> 울어요? 오, 다들 찾아내셨어요. 저 아까 그 뉴욕이랑 답답 가사 똑같은 거.
오,
내 맘, 뭐지? 내 맘대로 할 거야. 나만 믿고 따라와. 이 언니도 몰랐을걸요?
박수.
어?
네. 집에서 지금 이렇게 브이앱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맘무 코드를 찾아라를 이제 여러분들께 이벤트 이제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브이앱을 하게 됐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이벤트 참여해주시고, 그리고 뉴욕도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또 앞으로 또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노래 많이 많이 또 사랑해주시고, 그때까지 여러분 많이 기다려주세요.
울지 마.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맘무 코드를 찾아서 이제 <laughs> 찾아서잖아요. 이제 한 줄 메모에 한 줄 메모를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주먹이요? 주먹하래요.
집에 가. 집에 가. <laughs> 오, 요즘 얼반에 빠져 있죠. 약간 얼반 캠프 가야 돼. 오, 예, 예. 더 쪼개주세요. 1, 2, 푹, 푹, 하실 수 있잖아요.
아, 예. <laughs> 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가 맘무 코드 3개예요. 3가지 있습니다. 3가지 코드를 찾으시면 돼요. 3가지의 비밀. 그리고 용선 언니 앞니에 돋보기 갖다 대봐요. 누구니?
언니랑 나랑 이렇게 있잖아. 봐봐. 이렇게 있어봐, 그냥.
왜?
아, 빨리 <laughs> 해보라고. 입 편하게 있어. 입 가만히 냅두고. 입 괜히 이러지 말고 빨리 편하게. 아, 언니 안 그러고 있잖아. 아, 빨리. 아니, 콧구멍 이렇게 보인다. 언니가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 언니랑 나랑은 이 앞니 두 개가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있다가 있으면 앞니 두 개가 똑같네요.
입이 안 다물어져서 그래요. <laughs> 입이 안 다물어져서 그래. 괜찮아. 입 안 다물어져도 살아.
용서 언니 소리 질러주세요. 쫓겨날걸요? <laughs> 그쵸? 왜 굳었어? 자, 다음은 그러면 자, 무슨 얘기를 해야 될지. 오! 이제 곧 이제 한 줄 메모에 이제 힌트가 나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우리끼리 비밀로 합시다.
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마마무 팬카페에, 공식 팬카페에 한 줄 메모, 마마무 한 줄 메모가 있는데요.
공식 카페. 네.
거기에 저희가 이 3가지 비밀의 뭔가 힌트가 올라올 수도 있죠.
우리끼리 비밀이죠.
네. 놀래라.
<laughs> 왜? 아니, 언니 계속 말할 때 왜 내 눈을 이렇게 막 이거 말하면 안 돼? 약간 이런 표정으로 봐.
네, 비밀이 이제 한 줄 메모에 올라오니까 여러분 기다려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네. 그러면은 이제 저희는
이거 묘해, 언니. <laughs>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떠납니다.
그리고 이제 용콩별콩이
네, 용콩 별콩도 여러분, 네, 저희 테마로 또 돌아올 테니까 여러분 좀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테마로 돌아올 때가 됐죠. 거북이 같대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니, 아직.
아, 미안. 불러줘 다시 그럼.
가자. <laughs> 자, 여러분.
<laughs> 네. 네.
자, 12시에 나오는 저희 뉴욕 많이 들어주시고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용콩
뉴욕 별콩.
별콩.
<laughs> 내가 별콩 했잖아.
용콩
별콩 별콩.
별콩.
아니,
미안. 시작. 용콩.
별콩 별콩.
용콩.
무는
선라이.
<laughs> 안녕.
안녕.
병. 어.